안녕하세요. 양갱이 캠핑의 양갱이입니다. 오늘은 원주시의 노지로 차박여행 왔습니다. 초대 손님으로 저랑 세 살 차이 여동생과 같이 왔어요. 저기 현수막에 걸려있는데 뭐라고 써있는지 가서 볼게요. 칠월 삼일부터 이십일까지 옥수수 축제한다고 캠핑 금지 현수막이 걸려있네요. 화장실도 있는데 수세식은 아니고 거품식이더라고요.
왜 물이 안 나오니? 뭐가 잘못됐나 봐. 이건 물이 안 나와. 잠깐만. 물이 왜 안 나오지? 똑같구나. 내가 아까 물통, 물통을 잘못 넣었나 보다. 물은, 응, 물 안 돼. 응.
요즘도 저렇게 저기 하는 사람도 있어? 놀라워서?
그래서 노래를 하네? 밤 늦었는데.
그러니까. 그 소금 먹어야 되나? 나방들이 다 모였어? 언니하고 놀러 갔다 온다고.
음. 얘를 멀리 놓을까?
어, 저쪽으로. 아예.
저, 아니, 그럼 이쪽으로, 아니, 저 앞으로 놔야 돼. 여기 방으로 들어갈 것 같아, 얘네가. 와, 이거 저기다. 뉴스에 나온 무슨 날, 응, 근데 뭐지?
이상한 날파리야.
사람한테 나쁜 건 아닌데, 뭐 해충을 잡아먹는 그거다. 막 뉴스에서 이거 막 맞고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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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뭐지? 기자가 얘를 막 맞았었잖아. 그래서 막 온몸에 막 붙었었잖아. 금방 죽나 봐. 떨어지나 봐.
음.
또 금방 죽네, 얘네는.
힘이 없어. 집에 거는 막 도망가잖아.
어.
곱이 그럼 어떤 거야? 곱창에 있는 게.
곱창에 여기 안에 들은 게 곱이야.
아,
이건 그냥 기름 덩어리야. 얘, 얘만 먹으면 되게 느끼해. 그래서 막 김치하고 싸먹고 먹잖아.
음. 딸내미는 술 좋아해?
아빠. 나도 아가씨 때 술 잘 좋아, 좋아했지.
응.
토할 때까지 먹고 다녔잖아. 근데 걔는 또 토는 안 해. 나는 토할 때까지 먹었잖아.
그랬었어? 아가씨 때가 너 없었잖아, 아가씨 때가. 바로.
난 열일곱 살 때부터 술 먹, 술 먹었잖아.
야, 술집에 미성년자가 갔었나? 너네도 안양을?
안양 갔었지. 그리고 나는 내 얼굴이 미성년자가 아니잖아. 그러니까 친구들은 나이트클럽 가도 좀 잘 나가는데 나는 그냥 통과.
응. 좋아.
여기는 쪽파야. 쪽파도 조금 더 그만 좀 넣어.
줄까? 쌈 싸 먹어야
아니 그만 넣어. 넘쳐 여기.
쌈이 이거는 별로 안 싸 먹어도 될 것 같아. 소, 소고기 들어가서.
응. 음, 야, 보니까 고기 같네?
음.
나 이상할 거라 생각했는데.
염통인가? 모르겠는데.
염통해.
어렸을 때 가난했을 때 엄마가
맨날 피국 끓여주는.
편- 편지 같은 거 싸게 얻어와서 끓이잖아. 이것도 괜찮은데?
음.
음, 샐러드 같아.
드레싱으로 많이 하잖아. 요즘 마요네즈 말고.
음, 소주.
음, 고추 매콤하다. 햇고추랑
음, 소주. 음, 공부 안 먹으면
고기 써도 국 넣을 자리도 없었겠다.
음.
맞으시영. 아줌마들
야, 둘이 나온 지는 처음 아니냐, 우리?
처음이지.
오십 년 만에 처음이다.
저기 여의도 갔을 때 빼곤.
아, 옛날에 나 어렸을 때 우리
어릴 때. 언니가 자전거 태워준다고 여의도 다니고 막.
아, 그때 열여덟 살, 열일곱 살 때?
음.
너는 한 열다섯, 너가 열일곱 됐나? 그럼 거의 사십 년, 아, 삼십오 년 만에. 그게 캠핑은 아니지. 잠깐.
결혼하고선 처음이니까.
음, 삼십 년도 넘었어.
다들 결혼들을 빨리 해서.
음, 건배를 해야지, 섬. 건배하는 거 찍고, 껐다 해야지.
나 우리 아씨하고도 십칠 년 만에 떨어져 본 게 딱 세 번.
그럼 십칠 년이나 됐어?
음.
음.
장사 시작하면서 저기 온 거니까. 칠월 삼십 날이 십칠 년 될 거야, 아마.
이거 좀 둘러도 되겠다. 그거 내 쪽이야.
어찌 줄여? 어, 튄다, 이제 기름.
아, 들어왔네. 왜? 지금 바, 나팔이 잔뜩 들어와서 여러,
부다치고 섰다가 아니 아내가 불 켜져갖고 왜 신기해서
왜?
안에서 불 켜져가지고
구경하신대.
어, 지금 정리를,
잠을 어디서, 아이고 날파리 다 들어가는데.
예, 정리하는 중인데 날파리가 들어와서.
그래서 지금 뭐 어떻게 자고 어떻게 뭐 낚시도 하네. 낚싯대도 있고.
<laughs>
세상에.
네?
그 위에서 잠은 위에서 자요?
예, 위에서도 자고 밑에서도 자고.
근데 어떻게 올라가냐 물어보시는 거야.
아, 이거 밟고 올라가야 돼요. 의자 밟고. 예, 예, 예.
어.
어, 신형이를 알아야 말이지. 다 땡겨야만 되는 줄 알지. 아줌마들이 불이 켜져 있으니까 신기하다고. 전기 무기채 갖고 다녀야겠다. 잡았다가는 피범복 될 거.
응?
아침이 밝았습니다. 캠핑 오신 사람들이 참 많지요? 아침은 라면이 최고입니다.
안 힘든 일이 어딨어.
이제 서울에서 반, 가까워서 많이 온대. 우리도 부모님이 전세방이라도 얻어줘서 시작했으면 훨씬 올라간 저기 자기 집 마련하는데 훨씬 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잖아. 근데 정, 근데 그것도 정신 못 차리고 팔아먹는 사람도 있지만 다 젊은 애들 다 돈이 없으니까.
유명한 소금산 출렁다리, 울렁다리 구경 왔어요. 아침 일찍부터 주차장에 차들이 꽉 차 있네요. 날이 더워서 일찍들 오셨나봐요.
노래는 잘하시고.
어, 라이브 하신 거였어? 나 판 틀어놓은 줄 알았어요? 와.
물 하나 사갈까? 돈 많이 들어간 거지.
돈, 뭐, 입장료 누가 걷었어?
응?
입장료 걷었어?
여기서 봤잖아.
아, 저기서.
될지
이게 오백칠십팔 계단이야.
날 속였어. 왜 오백이십이라고.
아, 오백칠십 개라 그랬잖아, 내가.
언니가 오백이십이 개래 그랬어.
아, 그래?
그래서 오십 개 찾아내. <laughs> 엉크가.
<laughs> 오십 개는 내가 얻고 가야 돼?
엉크가.
어.
어, 이것도 운동이라고. 나 개... 우리는 사귀면서도 손잡은 적이 거의 없어서.
그래요? 나 형부랑 많이 잡고 다니는데, 지금도. 어, 형, 내가 잡으면, 야, 불리는 줄 알아. 내 치워. <laughs> 그래.
아, 그냥 막 걸으면 다친다 이거야. 그러니까 왜냐면 척추가 균형적이지 않잖아.
어.
그러니까는 뒤꿈치 먼저 닿으면 힘이 덜 들어간다고. 될 수 있으면 뒤꿈치 먼저 닿으래. 시원은 하긴 하다.
그 그늘이 많아서 해.
음. 언니가 잃어야 되니까.
아, 어, 네.
어떻게 인상도 안 좋은데.
키가 내 주머니 있어서 차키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자꾸 잠궈 놓냐고.
응. 집에 못 가. <laughs> 저거 주스러 가야 돼.
못 들어가?
집, 집에 못 가.
떨어지면 깨졌을걸? <laughs>
어. 못 찾지. 매주 월요일은 쉬는구나.
다 월요일 날 다 공무원처럼 다 쉬더라, 어디나.
물 한 잔 먹고. 저기도 노란 거 저기 울렁 새로 생긴 거야.
응. 저긴 좀 낫나?
아, 똑같겠지? 길이가? 비슷한 거 같지 않아? 길던데? 길.
울렁은 울렁이 울렁거리는 거야?
어, 울렁울렁해서 울렁다리.
<laughs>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?
이쪽으로 가는 사람이 없다. 이게 출렁다리 나와서 옛날에는 일로에서 각 이제 가는 길이었거든. 나가는 길.
좀 앉았다 갈래 저기?
자리나 있어?
어, 있어.
여기 앉으면 되겠구나. 응?
여기 앉아.
그늘 쪽에 앉아. 아이고. 안 올라가? 올라가야지.
위험하신 게?
그럼. <laughs>
쉬엄쉬엄 가세요. 쉬엄쉬엄 가셔도 된다고.
뭐야? 유리가 아닌데?
좀 수영할 게 있네.
유리 아니야. 그냥 이런, 어, 무서워. 어지러워. <laughs>
아니 아니 우리 사진 찍어요.
흔들려? 어?
꿀렁꿀렁. 배 이렇게 조금 배 움직이는 것처럼.
어, 옆으로 흔들리는구나.
그래서 옆으로 기어져 있나 봐.
음.
기울어져 있나 봐. 멀리서 봤을 때.
어, 옆으로 흔들리게. 그래도 많이 흔들린다.
출렁다리는 막 사람이 많으니까 이거 지금.
어. 저쪽 출렁다리가 더 많이, 이거는, 저건 많이 이렇게 휘었는데, 이렇게, 이거는 그래도 좀 일자 같은가?
아예 자체가 이었잖아.
<laughs> 그린 것 같지.
음.
가운데가 볼록 나왔어. 음.
그래도 잡고 싶다. 울렁울렁거린다. 어휴, 술 먹고 올라오면 장난 아니겠는데. 속 뒤집어지겠는데.
여기서 더, 아, 그래.
배 움직이는 것처럼, 그지? 왜 돈 주고 고생을 하냐고. 근데 이런 거 안 하면 할 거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
어, 여기 잔도 있네. 유리계단.
뿌여갖고 안 보인다, 야.
어, 많이 밟아서. 유튜브 한 십만 명 막 구독자 된 사람들은 지나가면 사람들이 알아보더라고.
음. 가끔가다 시장도 찍으러 오는 애들 많아.
어, 어, 시장 그 투어.
잠옷, 수면 바지 입고 막 뛰어다니고 지네끼리 이상한 짓 하고.
어, 어. 아프리카 티비 하는 비제이들도 시장 탐험하는 애들 있어. 생방으로 보여주는 애들. 미션 해갖고 여기 이 시장에서는 오늘 만 원만 쓰기 뭐 그런 거 있잖아. 막 룰렛 돌려가지고 그래서 만 원어치 뭐 사 먹는 거 뭐 그런 거. 오, 여기 또 잔도네. 여기 또, 또 잔도인지 모르고 밟고 딱 카메라 돌리니까 잔도였어. 형, 형.
씩 올려줘요.
어.
아이스크림 먹을래? 아니면 그냥 물 마실래? 물 이거밖에 안 남았어.
아, 어, 아이스크림 먹자.
와, 메기도 있다. 빠가사리야? 메기인가?
근데 지금 한 밤도 아닌데 물고기들이 되게 많다.
응. 거기 있어요?
겁나 많아요. 어항 하나 놔야 되는데.
이 사람 동창회 중에 밤무대 뛰는 동창이 있나 봐. 근데 확실히 유명한 애하고 틀리대.
그치.
노래하는.
점심을 먹으러 왔어요. 식당 옆으로 계곡물이 흐르네요. 계곡 물소리와 새소리가 잘 어울리게 들립니다. 영상 봐주신 분들 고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